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요한계시록 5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7장 1절에서 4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참 어려운 성경으로 인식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많은 비유와 상징들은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참 멀게 느껴집니다. 더군다나 수많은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이상하게 해석을 하고 풀이를 하면서 자기네 교리를 만들기 때문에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을 좀 위험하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기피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비록 해석이 어렵고 이해가 조금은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14만 4천이 나오는 본문입니다. 신천지가 이 본문을 사용해서 14만 4천에 들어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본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한계시록은 비유와 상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쓰여있는 문자 그대로를 가지고 성경 여기저기를 짜맞춰서 만들어낸 해석은 절대로 올바른 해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14만 4천의 인침을 받은 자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은 여러분, 그들의 계보에 속한 그 민족적인 혈통, 그 공동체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유대교를 믿는 다양한 민족들로 구성된 종교적 공동체로서 지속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 14만 4천이라고 하는 이 숫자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연장선상에서 교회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이런 관점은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 안에 널리 퍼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이스라엘 민족의 연장선상 안에서 교회를 생각한 것입니다. 이 144라고 하는 숫자는 이스라엘의 12지파들과 새로운 이스라엘의 12사도들의 수인 12를 곱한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본래 12지파가 앗수르에 의해서 망할 때 섞이고 모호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12지파가 아직 회복되진 않았지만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완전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이스라엘이 교회 안에 포함되도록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파들의 이름과 사도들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숫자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는요, 문자적으로 쓰여져 있는 그대로의 숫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인 숫자로 보아야 합니다. 이 사도 요한 당시의 14만 4천은 굉장히 큰 숫자였습니다. 그리고 만이라고 하는 숫자, 그리고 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성경 안에서는 가장 큰 숫자의 단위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성경에서 이 두 개의 숫자, 만과 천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숫자는 문자적인 어떤 쓰여있는 글자로서의 숫자라기보다 커다란 숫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천도 넘고 그러니까 만도 넘는 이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우리 사람들의 인식을 넘어서는 어떤 엄청나게 많고 크고 거대한 무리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뒤에 나오는 7장 9절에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나오는 이것과 같이 말입니다. 그럼 우리의 관심은 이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 자체가 아니라 사도 요한은 이렇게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왜 말했을까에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숫자 자체의 의미보다 그것이 가지는 의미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당시에 로마 황제를 섬기는 아주 절대 다수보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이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이 훨씬 더 뛰어나고 옳고 그들과는 다르다, 이런 교만한 생각을 버리기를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받은 구원을 다른 사람이 가지지 못한 것이라고 여기며 스스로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을 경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에게로 돌아오기를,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찬양하고 자신을 예배하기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히 성취된 숫자입니다. 14만 4천 명만을 위해서 성취된 것이 아니라, 나만을 위해서 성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계, 모든 사람을 향해서 이미 성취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 예수님의 사랑 고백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 고백인 것입니다. 아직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제 성탄절을 축하하며 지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를 모른 채 지나갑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이 세상의 모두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의 고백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사랑의 고백을 전해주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을 크게 외치는 우리 요셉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길 원합니다. 성탄의 진정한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기쁨을 전하는 하루가 됩시다.